마치 꿈을 꾸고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. 인류가 살지 않던 태고 때의 모습이었다. 어디까지가 강이고 어디까지가 강기슭이며 심지어는 어디까지가 육지인지 구분조차 지을 수 없었다. 커다란 나무 뿌리와 뿌리에 얽혀있는 덩굴, 그것들이 함께 강물 속으로 기어들어가 있다. 종려나무와 야자나무의 크고 넓은 잎사귀, 넓디 넓은 초원, 그 속에 높이 자란 채 말라버린 나무가 하늘에 닿을 듯이 우뚝 솟아있다. 반짝거리는 물결 위로 왜가리가 천천히 날아올라 마른 나무 위에서 쉬고 물 위에는 파란 새들이 수없이 떠있다. 물수리가 하늘 높이 원을 그리며 빙글빙글 돌고 있다. 야자나무에서 길게 처진 것이 있는데 저것은 틀림없이 원숭이의 꼬리일 것이다. 이것이 바로 아프리카인 것이다.